안녕하세요. 윤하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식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케이크를 먼저 소개를 한 다음에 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안 좋아서 크게는 말 못하고 잘 안 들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케이크를 소개해 볼게요. 제가 이거는 완전 처음에 만들 때 제가 만든 케이크거든요. 옆에, 뒤에, 옆에, 앞에. 손에 반짝이가 반짝반짝하죠? 네. 그러고 두 번째로 만든 게 요거. 과일, 이건 초코 생크림 과일 케이크인데요. 여기에 빵, 초코이고 여기에는 요 흰색은 생크림, 그리고 요거는 과일들이에요. 과일들. 이거는 레몬 종류에 속하고 이거는 토마토, 라임, 자몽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요거 <clears throat> 레몬 그 케이크인데요. 이거는 달려라 치킨님께서 하신 걸 보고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보고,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거. 이거 다들 아시죠? 치즈 케이크인데 이거 뒤에는 미니 징어님이 이건 준 지점도하고 사이다병 해가지고 주신 거거든요. DIY 할 때 그때 주신 걸로 제가 한번 밑에 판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는 제가 좀 잘 못 만들었는데 요거는 그 예식장에서 먹은 케이크를 보고 제가 만든 거예요. 네. 그리고 다음에는 요거. 요거는 토마토 생크림 케이크인데 여기 보시면 다 레진으로 이렇게 했는데 저는 레진이 아니라 우드락 본드로 했습니다. 그래서 잘 안 됐지만 여러분은 여기에 따라 레진을 빨간색을 살짝 해서 반투명으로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과일 샐러드, 과일 생크림 케이크거든요. 이거 그래서 생크림 케이크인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는 과일 생크림 케이크인데 엄마께서 먹고 싶다고 하셔서 이걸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옆에는 이런 과일 3개 맞춰서 제가 옆에다 이렇게 찍었습니다. 요거는 수박 조각 케이크인데요. 이건 아직 조각 케이크 완전 처음 만들 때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오렌지 무스 케이크인데요. 옆에는 이렇게 있고요. 네, 모양이 좀 삐뚤죠? 그래서 제가 오렌지만 놓기에 너무 허전해서 레몬 옆에다 레몬도 같이 놨어요. 잘 보이시죠? 레몬, 오렌지. 네, 그리고 이제 음식 소개를 할 건데요. 네, 요거는 다들 아시겠죠? 과일 레몬 샐러드거든요. 네, 저는 이거 점토에다가 천사점토에 색을 섞은 다음에 레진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뗀 다음에 여기다 그릇에다 넣고 이렇게 만들어서 한 다음에 이거 이렇게 과일 올려놓은 겁니다. 그릇도 제가 다 만든 거예요. 그릇이 없어서 처음에는. 이거는 설빙 포도 빙수거든요. 여기 안에 잘 보면 그게 되어 있어요. 토마토 알갱이가 있는데 잘 안 보이거든요. 요 생크림에도 보라색을 살짝 넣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흰색 생크림에다가 위에다가 더 올린 거예요. 그릇도 제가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짜장면인데 계란이 좀 더 커요. 단무지하고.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 판도 찰흙이에요. 아, 천사점토인데 말라서 이렇게 됐고요. 이제 떡볶이, 제가 완전 음식 완전 처음에 만들 때 했던 게 이 치즈 떡볶이에요. 제가 우드락 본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옆에가 이렇게 다 뜯어졌지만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 옆에 빈 공간이 있길래 떡 토핑도 모질라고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샐러드를 같이 놨어요. 네, 요거는 치즈 떡볶이입니다. 네, 여러분은 레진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고요. 달려라 치킨님 거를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달려라 치킨님 게 제일 최고예요. 네, 그리고 요거는 조각 케이크인데요. 요것도 요거는 제가 그릇하고 포크를 산 다음에 어제 만든 거예요. 제가 어제 시험이 끝나서 어제 집에 오자마자 만든 거거든요. 여기 통딸기가 분홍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옆에도 통딸기로 색을 입혔거든요. 아이고, 초점이 또 안 맞아. 이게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네, 초점을 맞췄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음식을 만들었는데 다음에 올리는 거는 제가 그동안 사용하고 있는 용품하고 그 다음에 토핑을 소개할 겁니다. 네. 그럼 안녕!